올 하반기에는 좀 조심해야 될 띠는 뭐가 있을까요?
음, 물론 경자년에 뭐 쥐띠도 괜찮다 하지만 이제 달로 봤을 때는 쥐띠 같은 경우에는 어, 삼월달, 사월달, 오월달, 육, 칠, 팔, 구, 시월달 요 중에 요 사이에 칠월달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생일 그 달에 조금 틀릴 수도 있거든. 사람 맞으면요. 그 차이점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조금 그런 걸, 어, 좀 조심을 하셔야 안 되겠나 싶어요. 네, 그래서 이제 그렇게, 어, 얘기를 하고 싶네요.
그러면 쥐띠는 칠월이라고 해주셨는데 다른 띠는 없을까요?
네. 다른 띠는 뭐 저기 그러니까 닭도 괜찮았고, 어, 나쁜 띠는 토끼, 말, 개.
어, 안 좋은 이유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신다면?
네. 어, 말띠 같은 경우에는 작년, 저작년에 어, 복을 내가 쌓아놨다 그러면 원래 경자년에 돌아서 비축한 걸 다 이렇게 쓰라 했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어, 금전이 또 들어오는 것 같으면서도 또 나가라 했어. 그래서 인간도 좀 조심해야 되고, 어, 차도 좀 조심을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달로 칠 때는, 어, 말띠라도 오월달 생, 유월달 생일, 어, 구월달 생일 요래 가지신 분들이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건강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. 네, 그렇게 들어오고 토끼띠는, 어, 그 원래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 맴돈다 소리가 나오거든요. 주변을 맴돈다 소리가 나오는데 맴돌면서 원래 원위치로 이렇게 돌아온다 그래요. 그러니까, 어, 주변에 이렇게 조금 조금씩 비축해 놓은 건 있어도 다시 제자리에 딱 돌아오는 걸로 봐서는 금전이 이제 크게 이렇게 돌아오지는 않아도, 어, 비축을 한다 소리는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월달, 삼월달 생이 좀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사월생, 오월생, 유월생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. 네, 그래서 좀 다치는 수가 들어오는데 다치는 거는 후반기 들어서 좀 이렇게 먼 길을 간다든가 이러면 좀 조심을 하라고 요렇게 일러주시네요. 개띠 같은 경우에는 그 나이별로 물론 좀 그런 차이점이 있지만 경자년 들어가지고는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좀 많이 바삐 움직이라 그랬는데 움직이는 반면에 금전이 좀 나가라는 그런 수가 들었어요. 그래서 어, 사람들하고 또 융화는 잘 되지만 또 금전에서 조금 손재를 입을, 입을 수가 있고 또 먼 길 가는 거 요런 걸 좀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생일 달은 어, 오월생이나 유월, 칠월 달 생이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, 어, 내 걸 줬다가 다시 뺏는 격이거든요. 어, 그런데 후반기에 가서는 조금 이렇게 풀려나가요. 그래서 이제 후반기부터는 풀려나가니까 크게 뭐 염려하실 건 없다고 생각해요.
사고수나 뭔가 병원에 갈 수 있는 띠는 뭐가 있을까요?
범띠와 용띠가 조금 안 좋아요. 특히 범띠가. 범띠가 좀 안 좋아요.
이유를 설명해 주신다면?
어, 범띠 같은 경우에는 많은 빛을 보고 살아라 그랬는데 원래 이제 어, 초반기나 중반, 후반기 들어갖고는 조금 재물도 좀 나가라 그랬고요. 그리고 뭐 아픈 그런 수, 수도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그런 반면에 또 요거는 이제 중간에 제가 얘기를 꼭 하고 싶어서 얘기를 하는데요. 그 띠하고는 상관은 없지만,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집을 짓는다 그러면은 뭐 안 보고 막 이렇게 어, 짓거든요. 짓다 보면은 어, 탈이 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거는 터에 관한 그런 얘기인데 조금 이렇게 상반되는 그런 건 있어요. 그 집을 짓다 보면은 분쟁이 막 일어나요. 옆집하고. 그러면 길을 우리가 막 막거든요. 막다 보면은 이제 사고수도 들어올 수 있고, 그거는 천운을 막는다 하거든요. 쉽게 말하면. 그렇다 보니까 다치는 수도 있고 재물이 크게 나갈 수도 있고, 어, 좀 나쁜 말로 하면 음, 죽음에까지도 이르는 걸 내가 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리 그, 어, 옛날 어른들 말씀에 그 길은 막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. 그렇게 길을 막아가지고 좀 이렇게, 어, 화를 입는 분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조금 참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용은 뭐 불이 이렇게, 어, 불이 활활 타 들어가는 그런 건 있지만, 어, 뭐 인연법에서라든가 이제 사, 오, 유월 달에, 어, 불이 이렇게 꺼져 나가면서 재물이 빠져나가라 그랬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, 어, 용띠를 가지신 분들이 인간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. 네. 그래서, 어, 용띠하고 뭐 맞는 띠도 있겠지만 좀 안 맞는 그런 분들은 나이하고도 좀 상관은 있긴 있어요. 있는데 그 자네비띠랑 말띠 요런 분들을 좀 원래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. 그분들이, 어, 그 나한테 해를 좀 입힐 수 있는 그런 게 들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일러주시네요.